이렇게 미스트를 여기다 착착 뿌려서 스킨 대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재밌다. <laughs> 뷰티 유튜버 아닌데 뷰티 유튜버인 척 하는 거 재밌다.
얼굴을 닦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고 맨 마지막이
이거 이니스프리 블루베리.
난 하나를 하면 두 개를 같이 못하나 봐. 말을 못하겠어.
이것도 좋은데 요즘은 요거.
그래서 스틱으로 얼굴을 네. 이건 깝깝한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했을 때 뭔가 내 피부톤 위에 이런 걸 얹었을 때 막 얼굴이 조금 막 뭔가 약간 너무 뭐랄까 색깔이 아무튼 내 얼굴이 아니야. 그런 건 진짜 너무 싫은데 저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 여기 안 한 데랑 한 데랑 티가 별로 안 나서 너무 좋고 일단 얼굴에 뭘 이렇게 딱 랩 같은 걸 씌운 느낌이 아니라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퐁퐁퐁퐁퐁퐁 남은 잔여물로 골고루 이렇게 많이 사놓을 거야. 이게 좋은 게 펜이 너무 얇아서 좋아요.
헉, 나 생각났어. 이걸 가지고 Get Ready With Me 하는 거구나. 이렇게 같이 준비해서 나가는 거. 그런 거였어.
그렇지만 유튜브 새싹은
이거를 이렇게 면봉으로 없애주고 눈썹 끝. 짝짝이 아니죠? 짝짝이 아니죠? 끝! 진짜 끝!
구덩이 그래서 아이홀까지 또 마찬가지로 바르고, 자, 그리고 여기 아래, 여기도 아래. 눈이 엄청 또렷해졌죠? 이 뒤에 팁으로 꼬리만 살짝 하고 여기랑 여기 연결.
서울 도착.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OOTD. 오늘 많이 걸어야 돼서 운동화를 신고 왔어요. 미팅 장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제가 미팅할 장소는 여기.
저장해.
네, 저장해놨어요. <laughs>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커피 뭐 어떻게 드시겠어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그냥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잠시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되는 거랑 음식이랑 매칭돼서 홍보가 되는 거랑 파급력이 다르더라고요.
달라요. 아니, 그리고 일단 소비자가
네.
그나마 좀 덜 젖은 걸로 드릴게요.
저는 상관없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만족은
감사합니다.
전체적인 개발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네.
벽이 1m. 그리고 여기 이 80은 뭐냐면은 여기.
내 걸로 찍어주라. 크고 추워. 우와. 그럼 현장 구현하실 때 훨씬 더 유리하시겠어요. 건축 관련된 걸 하시니까 공간적인 디자인도 좀 남다르지 않을까요?
조금 먹겠는데 아우 그냥
진짜 예쁘다.
이렇게 받아놓으니까
예쁜 거리. 감사합니다.
네.
양 좀 많이 드세요?
근데 뭐 적지는 않아요.
네, 잘 드실 것 같아요.
<laughs> 적지는 않아요. 그게 문제예요.
좀 작게 먹어야 되는데 큰일이에요, 진짜.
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저 죄송한데 냅킨도 좀 주세요.
냅킨이요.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배추가
시즌이다.
진짜 잘 먹었네요. 완전 싹쓸이.
그럼 그걸 누가 버려?
이 동네까지는 서로 안에서 각자 층에.
틈틈이 다 보여. 쌓이는 느낌도 있을 수 있는데. 이게
그래도 각자의 공간이 있는 게 어디예요?
내가 기쁜 마음으로 계속 해주면은
그리고 마당은 즐기고.
그거 받아서 뭐 할 거야?
그것도 괜찮다. 침범하지 않고.
돈이야?
네, 그게 필요해요. 지금은 그게 없어가지고 누가 오는지 다 보여
수직일 때는 그게 힘들구나.
그냥 그렇게 살라 그래 그냥.
서로.
거쳐와야 되니까.
네.
평생. 응, 그냥 우리도 그대로 되는 거 아니야?
그 이겨내신 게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귀 닫았죠.
<laughs> 이게 닫아버리는, 이렇게 닫아버리는 거.
<laughs> 눈도 닫았죠. 귀도 닫고 눈도 닫으면 돼요.
아, 멋있다. 딱 이렇게 결단하기가 되게 쉽지 않을 텐데 나는 그러고 싶지만 주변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렇게 흘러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저는 제가 선택했는데 아까 이쪽으로 갔잖아요. 어떻게 가세요?
추워, 추워, 추워. 나는 수루기를 갔다 가야겠다, 그러면. 난 이쪽에서. 저 위에. 응. 연락드릴게요. 네, 가세요. 저는 앤드에 갑니다. 9시 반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 초코 카라멜 타르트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저희 음료는 원두 먼저 선택해 주셔야 돼서
산미가 좀 적은 걸로 네, 해주세요.
적은 쪽으로 준비드릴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크 블렌드고 초코 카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그런 정도는 교정으로 잡을 수 있지 않나요? 해야 되냐고 얘기하면. 그때는 이제 양악이라는 얘기도 없었고 하악골 고정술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나 20살 때는 이건 애당초 성형수술 자체가 아닌 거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 여자친구를 싫어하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계속 얘기하는 뭔가가 아무리 아우 맵다, 뭐 살 아니 말랐다 막 이래도 내가 안 봐도 평소에 보면 진짜로 살 빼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그거는 심지어 남자친구도 말릴 수 없어. 예체능이었거나 둘 중이었는데 우리 집만 희한하게 거구 쪽으로는 하나도 없고 다 예체능 쪽으로만 몰빵이 돼가지고.
그
근데 그래도 이쪽으로 한번, 그러니까 나는 후회를 하진 않는데
왜
아니 대부분의 애들이 후회를 하니까 이쪽을 선택하고 후회하는 거는 거의 없어요. 아니면 사진하고 보내줘도 되고.
뭐 해도 살짝.
여기는 강아지랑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추워. 오늘 왜 이렇게 추워?
골목 있잖아. 그게 거기까지 일단 올라가.
공사만 넘으면 되긴 하는데. 응? 너무 어두워서 무서워요. 좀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뿌듯해.